감쪽같이 해치우는 거야.
어, 귀신처럼.
사진 가로채기 작전 실시.
가보자고.
균형을 집행하겠다.
내가 네 저승사자다.
그거면 되죠.
계속 설명해봐.
곧 그리로 합류하겠습니다.
알겠다.
당장 가보자.
네, 대장님.
벌써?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꼼짝 말라고.
그게 다인가?
보여드리죠.
야호.
너무 느려.
저 잡히겠어요.
정신 차려. 금방 또 속나. 진짜로 괜찮은걸?
내 몫은 챙겨야지.
하나 더 먹어.
상대할 가치도 없고.
월스키 진행 상황 보고하라. 좋아. 진짜로 괜찮은걸?
기대되는군요.
파일 전송.
시스템 가동.
좋아.
난 그저 그대로 갚아주고 싶을 뿐입니다.
자네가 시간을 벌어줘라.
아무리 힘든 일도 우린 해낼 수 있어.
시스템 이상 무.
아, 이제 안심이네. 보여드리죠.
누가 날 막겠느냐?
무엇을 원하십니까?
뭐야? 비상, 비상.
명령 대기 중.
사진 가로채기 작전 실시.
균형이 깨졌고.
권한을 다시 설정합니다.
네 눈엔 우리가 바보로 보이나? 서둘러라. 수고했다, 콜스.
십오 번 탈출구가 완성될 것 같습니다.
언제 어디서 당하게 될지 모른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 맨프레드와 존슨도 그렇게 말했지. 머릿속에 입력을 해.
명령을 수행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야? 생각보다 쓸모가 많겠어.
쉽게 구했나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들은 용감한 천하무적 특공대. 왜 불러 존슨? 어떻게 생긴 물건이야?
마침 필요했는데. 뭐 비슷하네.
하하, 자네가 발명한 건데 오죽하겠어. 자네가 시간을 벌어줘라. 진짜로 괜찮은걸?
무엇을 원하십니까?
좋아, 프라이빗.
막 재미있어지려던 참인데. 빠르고 조용하게.
게임 시작.
즉시 실행.
좋아.
감사 감사.
지나치다니 만약을 위해 대비해야지.
벗어나십시오.
어, 움직여 볼까요?
콩 맛있다.
아, 예. 그렇게 하죠.
이봐, 맨프레디.
아무도 우릴 못 보게.
거기 꺼져.
아니, 아니, 아니.
야호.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 짱나.
부상을 당하셨군요.
새로운 도전자가 등장했습니다. 여기서 승부다.
여봐라.
아, 짜증나.
왕실 근위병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니라.
이번엔 공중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물론입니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유령처럼요.
내가 보호하겠다.
그래야 했다면.
사진 가로채기 작전 실시.
전장 상황 검색 중.
서둘러라.
보여드리죠.
지시 접수.
그리 가겠다.
뭘 어쨌다고?
보여드리죠.
사냥꾼이 사냥감과 어울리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도 없지.
거점은 내 거야. 꺼져.
머리가 썩 좋아 보이진 않는구나.
나쁘지 않아. 날 막을 순 없다.
대단하긴 하군. 그만.
식은 죽 먹기네.
시간 낭비 말죠.
긴장을 늦춰서는 안 돼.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그렇다고 할 수 있지. 대단하긴 하군.
네, 대장님.
너무 긴장할 필요는 없.
완벽하군요.
다음.
무슨 소리?
말.
당장 가보자.
아, 왜?
서둘러라.
파일 전송.
훨씬 간단하고 좋네요.
좋아.